안녕하세요 여러분, 고갯마루티비 이민재입니다. 오늘은 더블유 이일이 이삼백입니다. 어, 일단 이 리뷰를 먼저 보시기 전에 제가 더블유 이일일 이삼오공에 대한 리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거 여기 이제 아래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거 먼저 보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더블유 이일이는 제가 그 지난번 리뷰에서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 별로 좋은 평을 그때 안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어쨌거나 이게 더블유 이일일에 이은 후속으로 나온 모델인데 지금 준비된 차량은 음, 그 중에서도 최후기형이에요. 그래서 이제 E300 이고 엔진이 이 삼백, 이삼백이 두 가지 엔진이 있거든요. 전기형에는 엠 이십칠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엠피아이 엔진이었고, 이 엔진은 그 후기형, 그 후기형에 들어간 엔진인데 직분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엔진이 사실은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더블유 이일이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는데 앞 서스펜션이 스트럿이에요. 이 E 클래스라고 하는 거는 더블유 백이십사 시절에는 이제 더블유 백이십사가 여러분이 알다시피 체어맨의 원형, 원조거든요. 근데 그게 앞이 스트럿이었어요. 그러다가 더블유 이백십, 예, 더블유 이백십이 구십오 년쯤 데뷔했죠. 더블유 이백십이 더블유 십일이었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더블유 이백십일은 어, 구조에다가 재질까지 강화해서 더블유 십일 구조로 거의 뭐 완벽한 구조로 갔었는데, 아니 그 후속으로 나온 <laughs> 더블유 이일이는 스트럿이 됐어요. 물론 뭐 스트럿의 장점도 있습니다만은 어, 럭셔리 세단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 개인적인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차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차의 같은 뼈대를 이용하는 더블유 이일팔 씨엘에스도 사실 이거랑 같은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렇더라도 이제 구형이랑은 좀 달라진 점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엔진룸을 한번 볼까요? 오, 지금까지 벤츠들이 이 그릴이 같이 붙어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아니네요. 자, 이게 엔진은 지금 보시다시피 커버가 씌워져 있어 가지고 예, 잘 모르긴 하는데 브이식스예요. 이 차는 어, 구형 엔진에 비해서는 훨씬 컴팩트해지고 어, 직분사가 도입돼서 연비가 월등히 좋아졌거든요. 근데 직분사 특유의 좀 소음이 있어요. 그리고 어, 점화 플러그나 코일을 소모품을 교환하기가 아주 까다롭게 돼 있어요. 어, 근데 에이비에스 모듈은 굉장히 작아졌죠? 어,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데뷔한 시점이 좀 오래된 차다 보니까 최근 차들은 앞쪽 스트럿 타워가 다 알루미늄이었잖아요. 이거는 지금 그냥 철이죠. 이거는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게 좋다고 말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철이 튼튼하기는 한데 아마 진동 흡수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불리해요. 그렇더라도 뭐 엄청 튼튼하게 만들어졌네요. 자, 엔진은 브이식스인데 아, 제법 안에도 들어와 있어요. 사실 이 커버만 이렇지 엔진 끝을, 아, 이왕이면 커버를 한번 벗겨볼까요? 자, 볼까요? 여기가 지금 압축의 중심인데요. 자, 여기가 엔진의, 정확히 말하면 엔진 끝은 아니죠? 여기가 엔진 끝입니다. 그러니 거의 엔진이 차체 중간 쪽으로, 그러니까 벤츠 치고는 굉장히 엔진을 안으로 밀어 넣었어요. 아, 이거 뭐 차에다가 이렇게 왜 이렇게 커버들을 씌운지 모르겠어요. 뭐 기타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기존의 벤츠들과 거의 뭐 대동소이한 만듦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 당시만 해도 곡선과 직선을 이렇게 묘하게 섞었거든요. 그래서 제법 남성스러워요, 디자인이. 특히나 뒤쪽을 보면은 다 각이 져 있는 게 제법 딱 벤츠답거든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 앞모델 더블유 이일일도 약간 여성스러웠었고요. 둥근 곡선을 위주로 했잖아요. 더블유 이일삼도 이제 둥그러졌어요. 근데 그 사이에 딱 이게 각이 졌는데, 뭐 어떤 분들은 이게 가장 멋있다고, 외관이 가장 멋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 좀 남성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지금 벤츠들이, 최신형들이 너무 전체적으로 여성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가 예전 벤츠는 이런 게 없었는데 요즘 벤츠들은 안에서, 요즘도 아니죠. 한, 한 이십 년 전부터. 예, 트렁크는 지금 뭐 잡동사니가 많이 있는데 굉장히 깊어요. 네. 제가 자꾸 이 리뷰 찍을 때 트렁크를 쾅쾅 닫는다고 불만을 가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예, 이거는 이제 스위치가 있으니까. 뭐 운전석이야 그렇고 뒷좌석을 한번 볼까요? 자, 자, 이 클래스가 사실은 아, 국산차 제네시스하고 가격대가 비슷해가지고 제네시스의 경쟁차로 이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뒷좌석이 당연히 제네시스보다 좀 좁죠. 차가 작으니까. 예, 그런데 어, 뭐, 이 정도면은, 예, 그렇게, 그래도 신경 많이 썼네요. 이게 더 다리가 긴 사람들 물 공간도 만들어 줬는데, 예, 이게 공간의 넓이에 대해서는, 예, 한국에, 한국 시장에서 이 가격대를 봐서, 아, 좋은 평을 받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왠지 좀 편하지는 않네. <laughs> 예. 자, 볼까요?
음, 예, 실내는 어, 이 모델은 지금 고전적으로 이렇게 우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우드 그레인이 좋거든요. 근데 또 이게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이게 왜 요새 알루미늄 마감으로 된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 이거 우드 그레인이 아주 단정하고 좋아요. 예, 실내는 뭐, 예, 근데 어, 스티어링 림이 또 이거 되게 두껍네. 이천, 이게 이천십육 년식인데 지금 이, 이 화면 크기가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예, 이게 화면이 작을 뿐더러 터치도 안 되거든요. 이런 게 이제 좀 소비자들에게 많은 불만인 것 같은데, 예, 벤츠가 아무래도 이, 이때까지만 해도 이 자기만의 주관이 뚜렷해서 차라는 물건은 그 달리는 물건이지 가전제품이 아니다라는 철학이 뚜렷했던 것 같은데, 어, 이때까지는 그랬다는 거예요. 이 다음 모델 조만간 우리가 시승을 하게 되겠지만, 이 다음 모델인 더블유 이일삼은 다른 어느 회사보다도 가전제품이 됐더라고요. 그 주관을 버린 거지 이제. 아, 타이어하고 휠 한번 볼까요? 브레이크도 한번 봅시다. 예, 브레이크는 보시다시피 휠도 십팔 인치 이사오 사공에 일팔이고요. 브레이크도 제법 용량이 커요. 근데 이 독일차들이 브레이크 패드가 아무래도 좀 강한 재질이다 보니까 이 디스크, 이 로터를 많이 파먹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지금 팔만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벌써 한번 갈았어요. 이게 이제 현대차 타시는 분들은 납득하기 어려운 일인데, 이 독일차들이 이 브레이크 패드가 로터 공격성이 강해가지고 금방 패드가, 로터가 얇아져요. 그래서 여기 메이커가 지정한 미니멈 폭에 금방 도달하거든요. 대신 브레이크는 잘 들어요. 자, 이 차는 다행스럽게도 앞뒤로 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에프알에서 이 뒤 휠이 더 넓은 차들이 싫거든요. 자, 뒤 브레이크도 뭐 제법, 예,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예, bent wheel 디스크예요. 차 무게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자, 지금 타이어는 금호 마제스티 티에이 구십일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는 일반 세단이라서 일단은 주행을 해봐야겠습니다. 차가 더블유 이일일 대비 다 딱딱해졌어요. 그러니까 안락하기보다는 이건 또 sports car에 어울릴 것 같은데,
약간 요거 출시될 당시가 좀 이렇게 서스펜션을 딱딱하게 하는 그런 추세가 아니었나요?
벤츠로서는 서스펜션이 그렇게 딱딱, 딱딱해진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모델이 지금 갑자기 딱딱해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댐퍼만 딱딱한 게 아니고 스프링까지 딱딱해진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역대 벤츠에서는 느껴보지 못했던 딱딱한 스프링의 느낌? 네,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아, 역시나 구름 위를 촥 떠가는 기분이 있어요. 스트럿인데도 이게 또 있어요, 유난히. 이게 보면은 더블유 이일일은 이 알루미늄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이 모델이 또 알루미늄을 또 서, 뒤쪽 서브프레임 같은 경우도 알루미늄이 아니에요, 철이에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을 또 많이 뺐어요. 그러니까 월, 원가를 사실은 그런 것 같아요. 더블유 이일일에 확 신경을 썼다가 해보니까 결과 대비 우리가 너무 돈을 쓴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서 원가를 좀 줄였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게 당장 물론 뭐 새 차를 팔 때는 새 거 사는 사람들이 보통 차를 사는 사람이 뭐 내 차가 무슨 서브프레임 재질이 어떻고 <laughs> 그걸 신경 쓰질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새 차 판매에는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나중에 장시간 시간이 흘렀을 때는 차의 가치에 영향을 좀 미칠 것 같아요. 이 스트럿과 이 좀 경량 소재를 좀 덜 쓴 부분이 조금 다 마이너스 요소가 될 것 같아요.
벤츠 계기판에 시계가 꼭 있었잖아요.
네. 네, 드디어 없어졌습니다.
<laughs> 여기 바, 가운데로.
<laughs> 네, 대신 중간에 시계가 근데 이거 아, 까르띠에? 예, 얼핏 보면 까르띠에 스타일이에요. 까르띠에가 이, 이 디자인을 썼는데 이 까르띠에 디자인이 됐거든요. 멋있네, 그래도 시계가. 예. 이 모델에 와서 처음으로 계기판에 한글이 지원돼요.
음.
그 이전까지는 다 영, 외국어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드디어 한글이 지원돼서 이제 얼마큼 한국에서 이게 많이 팔렸으면 그런 걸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쓰기가, 사용하기가 편해졌죠. 아니야, 그런데도 제 주변에 계신 분들 보니까 계기판에 이런 기능이 있는 걸 차주는 모르고 있었어요. 아니, 그러면 이게 C클래스, 이 당시 같은 시대에 나온 C클래스 대비 차가 크다는 것 빼고 뭐가 장점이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이 차 크기를 가지고 자꾸 차의 급을 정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는 이왕이면 같은 예를 들어서 설계를 가지고 있다면 작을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저의 관점에서 볼 때는 같은 설계를 가진 C클래스가 이거보다 저는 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신기한 거는 차라는 게 역시 오디오 이런 거는 C클래스랑 <laughs> 완전히 달라요. 이게 이제 클래식 라디오를 들어보면 근데 이게 굉장히 좋, 오디오가 이 앞세대보다 현저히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약간 불만은 고음이 약간 딱딱해. 너무 딱딱해. 금속성, 예를 들어서 우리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 군들이 이렇게 같이 쫙 할 때 너무 금속성이 나더라고요. 그게 조금 불만이고, 대신 뭐 또렷하면 대신 그게 오히려 더 또렷하게 느껴지니까, 차에서는 좀 주변 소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일부러 약간 또렷하게 음을 설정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고 같은 시대에 나온 S들도 좀 그런 경향이 있거든요. 타이어는 순정 출고 타이어보다 지금 우리 국산 타이어잖아요.
네.
이게 더 좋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 세단이라는 어, 용도에는 이 타이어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이게 뭐, 뭐 고속 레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뭐 차, 이 레인 체인지나 이런 뭐 차의 운동성은 약간 떨어지거든요. 근데 아니 뭐 세단 가지고 그걸 몇 번 하겠어. <laughs> 그냥 주로 이렇게 일상용 주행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기에는 이 타이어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너무 요즘 보면은 그 수입차 오너들이 그 너무 그 순정 출고 수입 타이어에 선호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게 정말 그 타이어 성능을 다 느끼면서 그것을 주장하는 건지 고집하는 건지 그게 조금 이제 의아해요. 근데 저는 국산 타이어 세단, 일반 세단용에서는 국산 타이어만큼, 한국산 타이어만큼 이렇게 조용한 타이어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서스도 단단하고 차체도 단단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큰 바운드를 맞으면 의외로 출렁거려. 그거는 아무래도 뭐 서스펜션 이런 거보다도 어, 트렁크 쪽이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전체적인 무게가 저 뒤에까지 영향을 미치, 영향을 우리한테 미치는 저 뒤에 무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것, 이런 거는, 이런 움직임 싫은 사람은 세단 못 타요, 사실은. <laughs> 이런 움직임은 세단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고, 오히려 핫 해치백이나, 예, 스몰 해치백이나 뭐 본격적인 sports car, 앞뒤 overhang이 짧은 차에서는 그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이거는 뭐 해결이 안 되죠. 이거를 해결하려고 서스펜션을 더 딱딱하게 하면은 승차감이 너무 저해되니까 그거는 또 아니죠. 그 역시나 독일 차들은 그 시동 처음 걸었을 때 idling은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딱 주행을 시작하면은 매끄러워져요, 소리가. 이게, 이게 사실은 어, 아시아 쪽 차들하고 반대거든요. 우리 현대 자동차나 이렇게 국산 자동, 일본 쪽 차들은 idling은 굉장히 조용했는데 달려가면 의외로 좀 시끄럽거든요. 근데 이거는 idling은 시끄러운데 달려가면 조용해져요. 그리고 이것도 누가 벤츠 아니랄까봐, 이거 삼천오백 씨씨잖아요.
네.
이 페달로 밟았을 때 느껴지는 이 일상 서서히 갈 때 일상생활에서의 가속감은 이천 씨씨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꽉 밟으면 잘 나가요. 근데 그 이렇게 한 우리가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국도를 주행하면서 가속을 해, 살짝 가속을 할 때 느껴지는 토크감이 있잖아요. 예, 개뿔 없다. <laughs> 너무 없어요. 그거 아마 직분사하고 연관이 있어요. 직분사 엔진들이 보면은 저속 토크가 약하거든요. 이게 또 그래요, 지금 차도. 근데 고속도로 가면 편해. 이게 또 그게 문제예요. 고속도로 가면 너무 고속을 하게 돼요, 사람이. 뭐랄까요, 노면에 너무 직관적이라고 할까? 예, 이게 세단치고 너무 노면 생긴 대로 반응을 해요, 지금. 제가 중고차 값을 한번 살짝 훑어봤는데 의외로 중고차 값이 별로 없더라고요.
아.
<laughs> 예. 요, 요, 요 시기 벤츠가 굉장히 그 어렵고 과도기 같아요. 경쟁자처럼 좀 스포티하기도 해줘야겠고, 연비도 좋아져야겠고, 변속기도 더 다단으로 가야겠고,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좀 어려운 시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돈도 벌어야겠고, E 클래스라 그래서 이제 E 클래스가 근데 제네시스하고 가격적으로 정말 겹치기 때문에 제일 많이 듣는 거거든요. E 클래스를 사야 됩니까? 제네시스를 사야 됩니까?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 아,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딱 만약에 그 옵션이나 실내 차 크기 이런 게 중요하신 분은 제네시스 사셔야 되고, 나는 좀 고속도로에서 고속주행을 즐기는 편이다, 고속에서의 안정감이 중요하신 분은 E 클래스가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 그러더라도 제네시스 대비 너무 없어요, 옵션이. <laughs> 그거는 뭐 알고 사셔야 돼요. 계기판이나 이런 거는 이쪽이 훨씬 고급스러워요. 특히 뒷좌석을 불만을 많이 표시하더라고요. E 클래스는 뒤에 뭐 없잖아요, 옵션이. 근데 이게 제네시스 대비 뒷좌석 불만이 많고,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우리가 직분사 엔진이잖아요. 그런데 어, 엔진 필링은 이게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제네시스 디에이치 엔진은 또 가-, 마찬가지로 브이식스의 직분사인데 그 엔진도 마찬가지로 저속, 저회전에 힘이 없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이게 더 단단한 느낌이 들고 엔진도 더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뭉쳐진 느낌이 들어요. 그 제네시스는 그 느낌이 좀 없어요. 전체적인 어떤 주행의 맛은 이쪽이 제네시스보다 조금 높은 거는 맞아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게 내비게이션이에요. <laughs> 현대차의 내비게이션은 이 전화번호까지 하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뭐 실시간 업데이트도 되고 그런 기능이 다 있는데, 벤츠 거는 이 센터에서 가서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 문제는 벤츠 정식 내비 업데이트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육 개월에 뭐 한 번 지도가 나올까 말까 한 정도란 말이에요. 그리고 업데이트 비용도 따로 존재해요.
제가 저번에 물론 차에 따라 조금 다른데 막 십삼만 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걸 업데이트 했는데 아, 제이용동을 한번 갔거든요. 아, 차가 산에서 허공을 가? <laughs> 지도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제일 큰 불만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 물론 터치는 아예 안 돼요, 벤츠는. 아마 제가 알기로 이 벤츠 내비, 벤츠 이 화면 터치가 올해 이천이십 년에 와서 겨우 시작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실망스럽습니다. 저는 뭐 이 화면을 아예 지금 꺼놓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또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벤츠가 이거를 다 알고 이 후속 모델인 더블유 일십삼에는 그냥 계기판부터 이 중간까지를 그냥 아예 하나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벤츠는 그런 회사 같아요. 안 할 때는 안 해도 할 때는 확실하게. 아, 이게 또 신기한 게 세단인데 가속을 할 때 은근 배기음이 살짝 있거든요.
네.
근데 기분 좋아요. 시끄러운 배기음이 아니고 나 이제 힘 좀 쓰겠어요 라고 하는 <laughs> 딱 그 정도의 느낌이에요. 체감에 안 오는 토크감을 배기가, 배기음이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 전작하고 달라진 거 있긴 있어요. 실내가 크롬을 많이 썼잖아.
네.
이게 지금 과도기라는 거 잘 봐요. 요즘 나오는 거는 여기 크롬 더 쓴 거 아시죠? 심지어 이 스위치도 다 크롬이잖아요. 이 락 언락도 크롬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래도 크롬을 그래도 많이 썼어, 이것도 지금. 근데 저는 이거 불만. 왜냐하면 물론 완전 크롬은 아닌데 크롬 필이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눈부신 건 사실이에요. 실내는, 저는 실내는 최대한 어둡고 차분한 게 좋다는 주의거든요. 근데 뭐 그러면 사실 멋이 없지. <laughs> 그런데 이거는 심지어 여기 보시면 지금 계기판 이 베젤마다 링이 하나씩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뭐 굳이 차가 이래야 되나. 심지어 이 모니터도 지금 여기 크롬 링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아, 이거 너무 좀 제 생각에는 과하다. 이게 인간을 위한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시야가 지금 제가 운전하는데 많이 분산돼요. 그것 때문에 빛이 그쪽에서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스위치들도 그렇고. 심지어 이제 요즘 거는, 요즘 거보단 덜, 최신형은 이런 데도 다 크롬이잖아 지금. 자, 턱을, 야, 역시 턱을 넘었는데 이 과속 방지턱을 넘었을 때의 어떤 반응은 어, 댐퍼의 어떤 그 강도를 알 수 있거든요. 제네시스보다 훨씬 강해요, 댐퍼가. 지금 제네시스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강한 댐퍼를 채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댐퍼가 딱딱해서 승차감이 나쁘냐? 꼭 그 정도는 아니죠. 그래도 역시나 그 스트럿에서 오는 앞쪽 충격이 있어요 지금.
네.
야, 그러니까 이 후속 모델은 얼른 이거 버리고 <laughs> 더블유 십일으로 갔겠죠.
네.
이게 만약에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도 이거 타보고 아 그래 됐어, 이거면 됐어, 문제가 없어 라고 했으면 벤츠가 뭐하러 원가를 더 들여가면서 또 더블유 십일으로 가겠습니까? 그냥 이걸로 밀어붙이지.
근데 재밌는 거는 이거 아시죠? 벤츠가 더블유 십오를 쓸 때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는 스트럿이었어요. 그러다가 뭐 서로 영향을 미쳤겠죠? 비엠더블유가 이육공에서 스트럿을, 이육공까지 스트럿을 쓰다가 비엠더블유는 뭐 대대로 오 시리즈가 스트럿이었으니까요. 에프 텐, 그러니까 이천십 년쯤 와서 에프 텐을 만들면서 딱 더블유 십원으로 넘어갔거든요. 근데 그 시기에 벤츠는 더블유 십원을 쓰다가 스트럿으로 넘어왔어. 둘이 뭐 한번 바꿔서 해보기로 한 약속을 한 건지 <laughs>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거나 그렇게 하다가 벤츠도 얼른 다시 이제 더블유 십원으로 넘어갔다는 것은 역시 이제 고급 세단에는 앞쪽 스트럿, 앞쪽 더블유 십원이 훨씬 잘 어울린다라는 것을 확인한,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그거 같아요. 이게 역사적으로 이렇게도 만들어보고 저렇게도 만들어 보다 보면은 이제 메이커들이 결국은 가장 좋은 방식에 안착하게 된다는 거죠. 최신 벤츠들은 여기가 이제 터치식으로 바뀌었잖아요. 이 다이얼 조절이.
아, 예, 예.
그리고 볼륨 조절, 음량 조절이 여기 붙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옛날에 아우디가 그랬던 것 같은데 요거는 그 과도기로 음량 조절이나 오디오는 여기서 조절하잖아요. 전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 오디오 볼륨을 여기서 따로 이렇게 한번 보게 되거든요. 요거는 이 참 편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오디오 생긴 거는, 아, <laughs> 아, 이거는 정말, 이거는, 아, 너무 싸우레틱해요, 지금. 이런 거 보세요. 이게, 그, 우리가 이 백미러라 그러죠? 그것도 요즘은 왜 테두리가 얇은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못했죠. 이거, 이게 우리나라 차로 치면은 한 십 년 전에 하는 것 같아. 와, 근데 이게 지금 앞뒤로 이사오 사공일팔이잖아요. 이게 앞, 뒤는 뭐 이사오가 그렇다 치지만 앞 이사오는 굉장히 두꺼운, 그러니까 폭이 넓은 편이거든요. 그런데 어, 또 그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이게 앞 타이어가 폭이 넓으면 이 스티어링 필로, 스티어링으로 들어오는 이 필링이, 이 반동이 별로 좋지 않거든요. 근데 그거는 의외로 잘 막아져 있어요. 별로 내가 그렇게 두꺼운 타이어를 지금 장착하고 있다는 걸 느끼기가 조금 힘들어요. 안타까운 거는 제 생각에는 이때만 해도 벤츠가 이십 년 전하고는 상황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같은 클래스의 차들하고 다른 회사 차들하고 차별성이 이제는 많이 좁혀졌기 때문에, 격차가 많이, 기술적 격차가 좁혀졌기 때문에 그렇게 뭐 벤츠라서 특별하다는 느낌은 조금 받기 어렵네요. 그냥 아직까지 왜 벤츠만의 감성이 조금 더 있다? 그냥 이 정도기 때문에. 근데 뭐 그게 역실이 또 가격에도 반영되는 것 같아요. 예, 차 가격도 보면은 제네시스보다 더 쌀걸, 이게 어떻게 보면은 <laughs> 중고차 값은. 그쵸? 왜냐하면 유지보수는 이게 아무래도 좀 가혹하니까 제네시스, 그러니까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나온부터 조금 이 판세가 약간 뒤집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게 더 낫다고 소비자의 취향에 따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게 낫다고 딱 말을 할 수가 없고, 단 이게 이제 세단임에도 약간 좀 스포티하게 탄다면 이게 더 유리하다는 정도? 이걸 스포티하게 타려는 사람이 어딨어요? 삼천오백 씨씨잖아요?
네.
의외로 연비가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이 직분사가 역시 연비가 좋아요.
네.
그래서 차 크기에 비해서 그러니까 최신차들이 제일 구형차들하고 잘 달라지는 게 역시 연비예요. 뭐 직분사에 다단 칠 단 다단 변속기니까 자꾸 자꾸 연비가 좋아지는데 의외로 이게 연비가 좋아요. 제네시스 대비 이게 연비가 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제네시스는 발표치는 굉장히 좋게 나오는데, 예, 막상 실제 타보면은 연비가 좀 기대에 못 미치거든요. 예, 디에이치가요.
디에이치 말씀하신.
근데 이거는 연비가 좋고, 연비가 실제 연비도 이거는 제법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특히나 고속도로 연비가, 그거는 뭐 아무래도 무게를 따라가지 싶어요. 왜냐하면 디에이치는 크기도 크고 옵션도 많은데 경량 소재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거든요. 거의 정말 눈곱만큼 사용했기 때문에 거기서 무게에서 오는 차이가 꽤 크죠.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은 경제성도, 연비 쪽의 경제성은 이쪽이 우위를 점하고 있어요. 그럼 뭐예요? 정비 비용 다 까먹을 건데. <laughs> 아, 현실적인 거예요. 그죠? 정비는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예, 정비 비용으로 혹독할 겁니다. 차가 낡게 되면. 이제 더블유 이십일 이삼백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 조만간 더블유 이십삼 이삼백으로 찾아뵙겠습니다.